닭가슴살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다고?
아, 진짜.
근데 이 소스도 진짜 대박이거든요.
아, 아, 저 먹어볼래요.
어, <laughs> 너무 많이 드셨어.
오, 너무 많은데?
진짜 맛있죠?
다이어트 할만한데?
어. <laughs> 나 지금 하잖아. 집중해.
<laughs> 어, 유튜브 한번 해볼까? 쇼츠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다들 하잖아요. 이 압착이 되게 잘 돼서 안 새더라고요.
오, 이거 다이어트 식품이 아닌데?
그냥 맛있는 거. <laughs> 맛있어야 삶의 질이 상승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잇소들 오늘은요, 우리 지난번에 대박 꿀템 영상에서 편집자님 오셨었는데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이 탄 다시 가자 해가지고 오늘 한 번 더 배틀을 떠볼 거거든요. 아까 하나를 제가 먼저 써보게 했는데 거기 약간 기죽었다고.
아, 맞아요.
<laughs> 약간 기죽었다고 저부터 먼저 하라고 해서 오늘은 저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죽었어.
어, 가, 나가세요.
하, 어디 한번 보자.
<laughs> 한번 붙어보자!
보자, 보자.
뭐부터 해볼까?
아, 그거부터 해요. 나 기죽인 템.
기죽인템? <laughs> 간다! 짜잔! 자, 이게 뭐냐면요, 원타임 클리너 칫솔이라는 건데요. 저희 집에 이제 손님들이 가끔씩 오잖아요. 그 밥을 이렇게 좀 해드리고 하다 보면 갑자기 자는 경우가 많아요.
하고 가는. 응.
그래서 그럴 때마다 칫솔이 없는 거야. 이제 제가 쓰려고 사둔 칫솔을 한 번만 쓰고 버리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응. 어.
그러니까 아, 약간 손님용 일회용 칫솔을 한번 사놔야겠다 했는데 치약이 묻어있는 칫솔이에요.
응. 맞아.
그래서 그냥 내가 밖에 나갈 때도 얘만 하나 그냥 들고 다니면 돼.
가벼워.
진짜 가벼워요. 그냥 물 안 묻히고 그대로 바로 양치를 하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조금 전에 편집자님이 쓰신 건데 원래는 여기가 그러니까 파란색이 묻어 있어요.
응. 응.
근데 이 칫솔 자체가 굉장히 좋아.
괜찮아. 뭐, 후기를 알려드릴까요?
어.
아니, 대부분 그 일회용이거나 이렇게 호텔에 있는 것들 입이 안 개운해.
어, 어, 어. 응, 응, 응. 안 개운하고 뭐가 일자잖아요.
일자, 어, 그리고 자꾸 뭐가 하나씩 빠져.
맞아.
근데 얘는 안 그래.
너무 괜찮아. 그래서 저는 이 칫솔만 써도 괜찮다 생각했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이것도 일회용으로 쓰기에는 너무 퀄리티가 괜찮아서 여행 가면 그 여행 기간 내내 그걸 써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응, 응. 응, 근데 써도, 응, 응, 응.
이게 한 박스 구매하면 오십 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괜찮고, 근데 이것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안 산 이유가 가격대가 조금 있어.
아. 어. 아.
이게 한 개당 오백 원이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콜게이트 일회용 칫솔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좀 인스타에서 유명하더라고요.
아, 네. 음, 음,
근데 여기 안에 이제 치약에 머금고 있어서 쓰기 편하고 들고 다니기 좋은 용도인데 얘는 하나당 천백육십삼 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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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비싸다. 그럼 두 배분.
어, 두 배가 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좀 다시 쓰기에 좀 되게 버리는 용도인데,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버리는 용도고 휴대용으로 나쁘지 않은데 저렴한 것까지 가면 사백삼십일 원짜리도 있어요.
괜찮아.
그래서 전 그것도 하나 사실 사볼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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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배송이 조금 걸려서 제가 요거를 먼저 사놓은 거고, 제가 이것까지 써보고 이것도 좋으면 비교해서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음.
일단 제가 이거 썼을 때는 손님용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
아, 너무 좋았어.
너무 괜찮죠?
너무 괜찮았어. 기죽었어. 이게 하면서도 아! 이러면서 왜 좋아? 이러면서 했어. 이거 왜 좋냐고!
이러면서 했지.
너무 뿌듯해요. 이 제품 찾아낸 나 자신 너무 뿌듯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이게 많이 좀 보였는데 다들 너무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가지고 온 거거든요.
아, 와, 진짜.
차량용 가습기입니다. 쿠팡에 들어가면 미니 사이즈 가습기들이 정말 종류별로 많아요. 되게 이쁜 것도 있고 듀얼로 좀 빵빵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 한데, 차를 타게 되면 최소 그냥 한 시간 운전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음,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음, 음,
근데 그 차 안에서 히터 바람을 맞았을 때 진짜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느껴가지고 어떻게든 내 피부를 지키겠다고 찾아낸 게 이거거든요.
음, 음. 오,
일반 그 텀블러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차량용에 쏙 들어가요. 근데 이거 말고 듀얼로 되어 있는 것 중에는 차량에 안 들어가는 거 있고, 또 들어가는데 좀 안 예뻐. 그래서 마지막까지 고민해서 고른 게 요거거든요. 근데 이거 가격이 한 이만 원대? 이삼만 원대밖에 안 해요.
음, 괜찮은 것.
그래서 너무 추천해드리고, 이게 근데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 게, 보통 요렇게 생긴 가습기들이 오래 쓰지 못하는 이유가 입구가 막 막히거든요.
음, 막혀서.
근데 그 막히는 이유가 말리면 막혀요.
음. 아, 안 말려야 돼요?
쓰고 세척해주고 바로 쓰는 게 제일 좋고, 여기 이렇게 분리를 해서 말려야 돼요.
어, 어.
이 필터에 물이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서 말리거나 장시간 안 쓰게 되면 여기가 막히거든요.
아, 아, 어,
그때는 물티슈로 닦아도 안 돼요. 제가 한번 막혔었어요. 그렇게 청소를 해놨다가.
어, 어.
근데 알코올을 뿌려가지고 닦아주니까 바로 뚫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물티슈 말고 그냥 알코올 같은 걸로 해주면 오래 쓸 수 있어요.
아,
어.
오.
그리고 요거는 또 저의 꿀템인데 있어요?
그런 거 몰라요.
미니 돌돌이에요.
음,
보여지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음, 음,
그거를 알려줘야 하는 입장이고, 근데 저는 이제 밖에서 뭐 외부 미팅이 있거나 할 때 저 사람이 봤을 때 신뢰감을 느낄 수 있게 깔끔하게 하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한 사람인데, 정말 깨끗하게 옷을 입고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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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목도리에서 울 소재 있잖아요.
음.
블랙 코트에 묻으면 진짜 지저분하거든요. 나는 정말 깔끔하게 다림질까지 싹 해서 입었는데 나가서 봤더니 너무 민망한 거야.
맞지. 그치, 그치.
근데 그럴 때 쓸 수 있는 돌돌이에요.
아,
저 진짜 필요해서 찾은 거거든요. 이렇게 열면 이 정도예요.
응.
커팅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되거든요. 너무 깨끗하죠?
오, <laughs> 진짜 잘 되네?
어, 그리고 관리도 쉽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주면 코트 위에 묻어있던 먼지들이 싹 제거가 되면서 깔끔해지거든요.
오,
저는 이거를 차에다 둬요.
음,
차량에서 나갔을 때도 걱정이 되면 그냥 바로 가방에 쏙 넣어서.
가방 수선.
그래서 사이즈도 너무 괜찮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이거 하나에 필터 여섯 개 팔천구백 원.
아, 오, 괜찮다.
괜찮죠?
오,
근데 제가 살 때 팔천구백 원이 지금 구천사백 원이거든요. 이게 가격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어도 제가 지난번에 브이로그를 찍다가 진짜 현타가 세게 왔거든요. 나 진짜 왜 이러고 살지? 아, 진짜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일의 문제점들을 다 적었어요. 어떤 게 문제일까 찾다가 시간 관리를 정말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내 시간을 벌어다 주는 거에 돈을 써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내 시간 뺏는 것들이 뭘까라고 적었을 때 일단 제일 큰 게 청소였거든요.
음, 오, 음.
근데 청소를 지금 누군가한테 맡기기에는 제가 그 정도로 돈을 벌지 못하기 때문에 <laughs>
그치. <laughs> 쉽지 않지.
어, 그렇게 누군가를 사람을 쓰기에는 부담이 되니까 기계를 쓰자 해서 식기세척기를 샀어요.
어떻게는. 어, 어, 어.
설거지 정도는 기계가 요즘 잘 하니까 얘한테 좀 맡기자 해서 샀어요.
그치. 음.
너무 잘했다 생각해요. 그거 하나 좀 괜찮아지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줄고 진짜 삶의 질이 너무 높아졌거든요.
아,
근데 그게 사십만 원대예요, 식기세척기가.
오, 오, 괜찮다.
우리 머릿속에 식기세척기 하면 되게 비쌀 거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는데 삼성 비스포크 제품인데 사십만 원대인 거예요.
비쌀 거라고. 오, 괜찮다.
그래서 어? 이 정도면 내가 구매를 해도 괜찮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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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 정도가 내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다면 구매를 해도 되겠다 해가지고 식기세척기 샀어요. 근데 그때 이제 요 스팀워시 요거 같이 샀거든요.
응,
아마 쓰시는 분들이 다 쓰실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의 린스랑 같이 되어 있는 거여가지고 얘를 그냥 톡 하나 넣으면 다 끝나거든요.
응.
얘만 딱 하나 넣으면 알아서 세척 다 되고 린스가 된단 말이에요.
와, 오.
그래서 세트예요, 세트. 저 식기세척기랑 요거를 같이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좋고 좀 가까운 소중한 친구?
어, 음,
형제, 자매, 아니면 부모님 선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 세척기가?
어, 식기세척기랑 이걸 세트로 같이 보내주면.
어, 가격대가 너무 괜찮은데?
내가 조금 네, 근데 딱 그 마음을 주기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너무 막 백만 원 넘어가면 사실 부담일 수 있는데
그치. 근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도, 그치, 그치.
그 정도에 받은 느낌이죠.
크게 받은 느낌이잖아.
어, 헉, 어, 너무 크게 받은 느낌이지.
어,
근데 준 사람한테는 그래도 용기 내서 좀 줄 만큼의 가격인 것 같아.
그 줄 만한 가격.
너무 괜찮아요.
음.
근데 이제 그 구멍을 뚫어야 돼서, 싱크대 구멍을 뚫어야 돼서 그게 되는 집인지 확인하고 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그치, 그치.
뭐, 뭐 자기 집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뭐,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식품으로 넘어갈 건데요. 제가 최근에 잇소들이랑 운동을 같이 하고 있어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감기가 아직 덜 나았나 봐. 약간 이게 목소리가 점점 가고 있어.
음,
<laughs> 약간 기침하고 목소리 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어떡,
우리 잇소들이랑 같이 한 달, 지금 일월 달 같이 운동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소통방에서 정말 많은 정보들이 오가요.
음.
거의 뭐 한 삼 일 동안은 서로의 식품 진짜 많이 쏟아졌거든요.
품을 <laughs> 탐구,
그래서 닭가슴살 뭐가 좋아 했을 때 쫙 나오고 뭐 소스 막 어, 진짜 많이 나왔는데 그때 이제 추천받은 게 이 크리스피 닭가슴살이거든요.
짝, 소스, 뭐, 난리. 와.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그냥 치킨이야.
아니, 옷바닥 알아요? 옷바닥? 그 옷바닥이야.
어어어.
이 닭가슴살이랑 같이 추천받은 게 이 비비드키친의 양념치킨 소스거든요. 제가 이거를 같이 먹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양면으로 해줘요.
응, 응.
한 면으로 해줘도 돼. 근데 양면으로 하면 진짜 바삭한 옷바닥이야, 옷바닥.
짝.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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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안에 육즙이 가득 있고 바깥에는 크리스피로 진짜 바삭한데 거기다가 이 소스를 먹잖아요?
음,
그냥 양념치킨이야.
그래.
닭가슴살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다고? 근데 이 소스도 진짜 대박이거든요?
아, 진짜. 아, 아, 저 먹어볼래요.
이게 약간 고급진 양념치킨 소스예요.
어?
그냥 달달하기만 한 게 아니라 약간 그 약재 계피 향이 살짝 섞인 듯한.
어?
어, <laughs> 너무 많이 드셨어.
어? 너무 많은데?
맛있어.
진짜 맛있죠?
아니, 이거 그냥 파는 거야.
<laughs> 파는 거 맞아.
<laughs> 아이.
<laughs> 아, 진짜 맛있어.
와.
당류는 낮고 칼로리도 삼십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니까.
진짜, 진짜.
그래서 이 닭가슴살가 이 소스만 있으면 닭가슴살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치킨 먹는 느낌이에요.
와. 그래, 그래.
그죠?
다이어트 할만한데?
어. <laughs>
다시 열심히 해봐.
그리고 이 소스도 있는데 이건 숯불 매콤 소스거든요. 근데 전 이렇게 두 개 먹었을 때 이게 더 맛있었어요.
응. 음.
이렇게는 이게 훨씬 더 맛있고 얘는 약간 매콤해요.
진짜 맛있었고. 먹어봐.
훈제 치킨에 어울릴 만한 맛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먹어볼래요?
이건 약간 굽네 스타일인가?
조금 더 매콤해.
음, 얘도 맛, 아우, 맵다.
어떤 느낌이에요? 어, 얘는 약간 매콤해요.
음, 이건 굽네예요.
굽네 치킨 맛.
음, 굽네 치킨. 그래서 약간 크리스피한 거보다는 좀 더 촉촉한, 거기에 더 잘 어울릴 만한.
그니까 어, 어, 그냥 닭가슴살 같은 거에 어울릴 만한 맛입니다.
그냥 닭가슴살에. 그거 막 찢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이 비비드키친.
아우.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이어트 식품 중에서 맛있었던 건데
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이거 슈퍼너츠 피넛버터 크런치거든요.
<laughs> 이게 안 듣는 거 봐.
<laughs> 나 지금 하잖아. 집중해.
<laughs> 너무 예쁘게 나왔어.
아침에 그 사과에다가 올리브 오일이랑 레몬즙이랑 버터를 이렇게 올려서 먹거든요.
음.
근데 이 버터가 되게 몸에 좋은 버터예요. 땅콩 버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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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도 괜찮고 일단 백 퍼센트 땅콩이고 제가 먹었을 때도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가지고 이 버터 추천해드리고요.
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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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제가 올영 세일 때 추천해드렸던 제품인데 글루어트 apple cider vinegar tart cherry거든요.
음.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미팅 자리 갔을 때는 그때는 식단을 제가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거기서 이제 같이 먹는 음식을 먹어야 되니까. 근데 그때는 제가 꼭 밥 먹기 전에 이걸 먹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소속사 팀이랑 미팅할 때 제가 일부러 더 몇 개 챙겨가서 같이 먹었었어요.
음, 음,
다들 어, 나 애사비 좀 무서운데? 라고 했는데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음,
이게 체리 맛이라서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음.
얘도 당류 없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제품인데요. 요거는 요 제 화장실에 최근에 둔 디퓨저인데 제가 향이 좀 예민해가지고 막 우리 울렁거리는 향도 있잖아요.
울렁거리는.
근데 이게 생장미향 같은 향이에요.
오.
그래서 화장실 두 개가 있는데 거기 두 개 다 배치했을 때 한 번도 문 열었을 때 기분 나쁜 적이 없었어요.
응, 응, 응.
뭔가 울렁거리거나 너무 독하다거나 그게 아니라 어, 되게 향긋한데 약간 시원한 향이어가지고
맞아. 응. 근데 이거 약간 내 깔의 향인데 약간 희소님이 해놔서 이제 약간 중독됐나 내 향에 <laughs> 이런 느낌.
<laughs> 아, 근데 이 그만큼 호불호가 적은 향이에요.
어, 어.
이 향 너무 좋아가지고 저 이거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대용량 디퓨저를 집 곳곳에 두고 싶을 정도예요.
음, 저거 좋다. 잘 가.
그 정도로 <laughs> 아니 이제 그 정도로 되게 향이 풍성하게 나고 보통 디퓨저 같은 거 처음에는 발향이 잘 되다가 끝에는 안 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laughs> 음, 안 나는데.
얘는 지금 끝까지 다 나고 있거든요.
음,
너무 괜찮아. 이거 그래서 집들이용 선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 향 맡을 때마다 기분 좋아서 생각나는 향입니다.
음.
끝!
좋네.
하!
어때 어때 어때? 마음에 드는 거 있었어요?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톤 터치해서 제일 자신 있는 것부터 해봐요.
하하! 뭐부터 하지? 제일 자신 있는 거? 비가 잔뜩 죽어가지고. 하.
<laughs> 에?
자, 여러분.
나 처음 봐. 새로 샀어요?
두두둔 새로 샀어요. 일월이잖아요.
네.
일월 다들 목표 뭐라고 세우죠? 어? 유튜브 한번 해볼까? 쇼츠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다들 하잖아요.
늘, 늘 꿈꾸고 있군요.
늘 꿈꾸고 있죠.
<laughs>
사실 제가 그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약간 생활 꿀템 그런 채널을 많이 보고 있는데 거기서 이게 나온 거예요.
음, 음, 음.
아, 요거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그때도 말했지만 맥세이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제가 그거 이후에 다 따라 샀잖아요.
맥세이프. <laughs> 맥세이프 무조건 돼야 되고, 어떤 거냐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 뭐야? 접착제요?
봐봐요. 이렇게 붙이면 붙어있어.
헉, 뭐야? 어디든 붙어?
그 약간 빤빤한데 대부분 붙어요.
아, 오,
이렇게 또 열려요. 자동차에서도 찍기 편하고 요리할 때나 뭐 냉장고 안에다 설치할 때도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런 샷 있잖아요.
음, 음.
뭐 문 열면 쓴 뭔지 알죠?
문 열었을 때 나오는, 아.
<laughs> 그거 하기도 좋을 것 같고, 뭐 거울인 만 오천 원.
얼마, 얼마? 만 오천 원.
음.
하지마. 못 보는 애.
그래가지고 이렇게.
<laughs> 나 그대의 유튜브 아주 기대하고 있겠어요.
<laughs> 아, 이게 룩북 같은 거 찍을 때도 철판 같은 데 이렇게 붙여놓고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했답니다.
<laughs> 음. 음.
그 다음 제품 이거 했으니까 아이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약간 지하철에서 뭐 파시는 분 같아. 그 허리띠 보셔, 보시나요?
이거 <laughs> 보이시나요?
<laughs>
<laughs> 충전기거든요? 충전기?
네.
근데 이 만져봐요. 한번 이거 한 번만 만져봐요.
어머.
이거 되게 유연해요. 제가 좀 험하게 써서 그래서 많이 망가뜨렸었는데 얘는 진짜 오래 썼어요.
음.
이 년?
이 년?
넘게 썼거든요?
어, 색깔도 여러 개인가?
이쁜 거 되게 많아요.
오.
그래서 이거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살짝 캠코더.
아니, 아니, 캠코더, 캠코더. 어. 너무 궁금했어.
캠코더. 제가 이런 감성을 좋아해요.
음.
필름 카메라, 뭐 디카, 뭐 이런 감성 좋아해서 그런 걸로 추억을 남기는 게 너무 좋아서 요거를 샀어요.
음. <clears throat> 음. 얼마야?
이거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에 샀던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이쁘게 찍히거든요? 이게? 이 카메라가?
음.
짜잔. 그래서 막 여행 갔을 때 이걸로 이제 찍으면 끝이다. 그 감성의 끝을 달릴 수 있다. 이렇게 들고 셀카를 찍어도 예쁘다.
아.
거울 이렇게 있고 이렇게 찍잖아요.
음.
그 감성이 또 기가 막히지.
갬성이.
또 이거 어떻게 너무 이뻐. 왜 여행을 갔어.
음.
근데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찍다가 특별한 특별하게 그 순간을 만들어주는 색감부터 이 무드부터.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아이템을 꼭 하나씩 들고 여행을 가거든요. 근데 감성템으로 하나
로맨틱하다. 어, 지금 감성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까부터 궁금했어요.
감성. 아, 삶의 질로 왜 뽑았는지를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
어, 어, 어.
안경을. 저 화장을 했을 때 마스카라를 안 했을 때가 더 예쁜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요즘 화장을 그 마스카라까지는 거의 대부분 안 하거든요. 근데 뭔가 밋밋해 보이나 싶어서 안경에 눈을 뜨기 시작했어.
음, 음,
룩이 밋밋해. 그럼 안경을 껴주면 뭔가 완성된 느낌?
음.
그게 너무 강하게 있다는 걸 느꼈어.
아, 음, 음.
느껴버렸어. 그래서 자꾸 이제 안경을 하나둘 사기 시작합니다. 제일 많이 끼는 안경은 이거.
와, 예뻐!
이거는 제가 작업할 때도 껴요. 블루 라이트 안경 렌즈로 바꿔서 작업할 때 꼭 끼고 합니다.
어, 예쁘다.
근데 이것도 가볍고 지금 약간 이 브랜드를 좀 소개하고 싶어요.
얼마야?
여기 브랜드가 별로 안 비싸요.
어.
안 비싼데 다 태가 예쁘더라고요.
이름 어떻게 읽어요?
리에티. 그렇게까지 막 결제를 못하겠다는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괜찮은 브랜드.
나 몇 개 살 것 같아.
그래서 요것도 자주 잘 씁니다. 이 브랜드, 리에티 브랜드 별로 안 비싸다 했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어, 어.
트렌디한 제품을 사야겠죠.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요즘 많이 끼는 스타일의 렌즈를 하나 샀습니다.
이거 지연이 안 어울릴 텐데.
잘 안 어울려요. 그래서 약간 싸게 사, 산 거죠. 저한테 안 어울릴 것도 알고 있었는데 어쨌든 트렌드는 좀 따라가고 싶으니까 이 안경도 괜찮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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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블러셔나 눈 화장 그냥 이렇게 색감만 넣고 안경 끼고 약간 이게 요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에 돼버렸어.
예쁘다. 나 너무 갖고 싶어.
이거 한번 좀 이따 껴봐요.
네, 세 개 다 껴봐야지.
<laughs> 진짜 이거 약간 삶의 질 상승해요. 왜냐면 화장, 뭐 화장 많이 안 하고 그냥 껴도 뭔가 한 거 같잖아.
나 지금 너무 갖고 싶어. 나 지금 여기 하나 꽂고 싶어.
<laughs> 그래.
이게 어울리지 않더라도 그냥 목걸이 대신에 목에 포인트 할 때 이거 하면 굉장히 뭔가 시크한 지적인 느낌이잖아.
그냥 어, 어, 어 맞아요. 응, 응. 그치, 그치. 그런 거야, 그런 거. 뭐 보고 싶어요? 뭐가 궁금해.
그거 그거 소프트 뭐시기 그거 뭐예요?
이거 데오드란트. 그래서 원래 제, 쓰는 데오드란트가 있잖아요. 제가 원래 이솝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솝 거 쓰잖아. 어. 응, 응.
근데 그 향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
그 다른 향수를 뿌릴 때 겹치는 게 싫어서 무향을 찾고 있었는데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최근에 이거 좀 자주 써요.
음.
다른 향수 쓸 땐. 근데 조금 뻑뻑한 감이 좀 있어요. 그래도 오히려 뻑뻑해서 좋았어. 왜냐면 액체류면은 말리고 옷을 입어야 되는데 얘는 뻑뻑하니까 그냥 팍 문대고 해도 괜찮아서 끼진 않아요.
응, 응. 끼지 않아요? 얇게 발려요?
어, 얇게 발리고 뻑뻑하게.
오.
근데 생각보다 짐승 용량이에요. 돈키호테 파니까 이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함께 사야 할 아이템.
일본템, 아, 아, 아.
약간 아, 너무 디테일한가? 오줌에도 향이 있는 거 알죠?
아, 너무 싫어. 근데 그거, 그.
<laughs> 그거 너무 근데 좀 기분 나쁘거든요?
근데 그것도 사람마다 다 향이 다르고.
어, 다르잖아. 이렇게 먹는 거에 따라 향이 달라지잖아.
맞아. 물 많이 안 마시면 또 너무 진하고.
어, 어, 또 진하고.
아, 더러워!
<laughs> 죄송해요.
나?
죄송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 이게 소변에도 향이 있으니 그 소변에도 얘기했어요.
어. 그래, 소변이란 단어를 쓰자.
<laughs> 내가 너무 방금 얘기하고 <laughs> 너무 부끄러웠어.
아, 진짜.
백화점에 줄이 막 서 있어. 그럼 나, 내가 나가면 그 다음 사람이 들어오잖아요? 그것도 조금 어, 뭔가 민망하잖아요. 나를 지나친 사람이 내가 쓴 화장실 공간을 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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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서 그게 조금 신경 쓰이는 타입이라서 그래서 이거를 한번 드릴까요?
나도 갖고 싶다. 또 있어요?
하나 더 친구한테 사오랬어. 내가 쓰던 거긴 해요.
좋아요.
주고 갈게요. 따다단. 이건 쿠팡에서 살 수 있는 아이템이랍니다.
공병 같은데?
맞아요. 이거 패드 공병이에요.
아, 안 세요?
이 압착이 되게 잘 돼서 안 새더라고요.
오, 한 번 더 있구나.
그래서 이게, 이게 추천하고 싶었어. 여기 이렇게 돌기가 있어서 걸려.
아, 진짜?
여기 봐줘요. 그래서 이게 진짜 안 새요.
보이시나요? 여기에 한 두 칸씩 이렇게 있어요. 오, 괜찮다.
그래서 이거 진짜 추천하고 싶어. 이게 두 개가 와요. 그리고 집게도 와요. 아, 이거는 너무 많이 소개했죠.
아니, 한 번밖에 안 써. 근데 진짜 모질이 너무 좋아.
아니, 사실 제가 편집을 많이 하잖아요. 아, 희소님도 하는데 다른 분들도 좀 하잖아요.
어, 어. 응, 응.
파우치 털기를 편집할 때가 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자주 등장했어요, 이게.
음.
그래서 사봤더니 너무 좋다. 진짜 너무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브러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모질이 제일 좋아요.
어. 그리고 이게 제가 이거를 제가 이거를 자, 여러분들 이거 우리 희소님 알죠? 희소님 추천템. 근데 이거 저도 따라 샀거든요. 너무 좋은데 저도 약간 손이 희소님 손이 아니잖아요.
음, 어. 어.
내 손이잖아.
<laughs> 어.
어렵거든요. 이 바르라고 하는 말이.
어.
나는 이제 많이 봤으니까 편집을 하면서 따라할 수 있는데 근데 그것도 시간이 많으면 막 그렇게 바르고 있지 못해.
어.
근데 이게 진짜 얘가 찰떡이에요, 진짜.
브러쉬랑?
이게 진짜 얇게 발리잖아요.
어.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 진짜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요.
끝나지. 맞아.
진짜 쉬워요.
음.
이걸 쓰시는 분인데 양 조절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별로 안 비싸니까 이거 사서 같이 하면 만약 못 쓰셨던 분들도 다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맞아요.
어. 음. 파운데이션이랑도 잘 먹고.
그래서 만약에 좀 이따 제 파우치 털기가 나오면 거기서도 같이 또 좋은 파운데이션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응. 어, 기대돼.
조합이 좋은 파운데이션.
완전 코덕돼가지고 지금.
<laughs> 맞아. 어쨌든
<laughs>
이렇게 두 개 같이 써보세요. 진짜. 자, 이제 먹는 거! 먹는 거! 다이어트 식품보다 이거 먼저.
뭐야?
뽀글이, 뽀글이, 뽀글이. 저
양념이 돼 있어요? 진짜 라면 그 뽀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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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군대 갔다 오신 분들 항상 얘기하는 그 라면. 그래서 여기에 그냥 물 부어놓고 전자레인지에 가열하면 돼요.
물 부어서 먹는겨? 에 대박. 진짜?
근데 이거 맛있어요.
이거 다이어트 식품이 아닌데?
그냥 맛있는 거. <laughs> 맛있어야 삶의 질이 상승하지.
다이어트 식품인 줄 알았지. 다 살 뺀다 그랬거든, 나한테 분명히.
아이. 다이어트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럼요, 그럼요.
그런 분들은 너무 속상하잖아, 나 다이어트 하면.
어.
그 누룽지랑 그 라면에 그런 거 부셔져 들어있어요, 면이.
아.
그리고 라면 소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먹으면 맛있지.
맛있어?
어떻게 안 맛있겠어.
어.
그래서 오빠가 항상 와서 이걸로 해장하더라고요.
아, 해장용으로 자취생들 너무 좋아하겠네.
그치, 그치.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얘가 이거 여행 갈 때 뭐, 뭐.
맛있답니다, 잇소들. 아니, 해외여행 갈 때 너무 좋겠다.
이거, 오, 이거 봐.
분리할 필요도 없고.
이거 이렇게 작아. 그리고 밥이야. 아, 이거 그렇다니까.
대박이네.
네.
해외여행 갈 때 진짜 대박이다.
음. 이거 쿠팡에서도 팔아요.
이건 많이 사시겠다, 여행 가실 때.
진짜 괜찮아요. 이거 부모님들 이제 여행 가신다고 할 때도 이거 그냥 드려, 갖다 드려도 너무 막 음식 좀 안 맞으셔도 집에 가서 이거 먹으면 되잖아.
어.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다. 그러니까 외국인들한테 선물로도 좋아할 것 같아.
어, 그러네.
어.
다이어트 식품 하나 더.
드디어 나왔어.
다 나옴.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이 여기 새로운 신제품 나오는 거 알아요?
와, 몰라요.
옥수수 맛.
헉, 너무 좋겠다.
진짜 진짜 맛있어.
아니, 너무 맛있어. 나 이거 지금 다 먹었어요. 나만 맛있다고 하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 엄마도 좋아하더라고.
어른들이 진짜 좋아. 너무 달지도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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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사실 진짜 밥 한 끼 먹는 거 조금 힘들 때가 있을 정도로 바쁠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가끔.
진짜.
올리브영 세일. <laughs> 그래서 진짜 그때 바쁘면 진짜 밥도 못 먹어요.
<laughs> 음, 음.
막 미친 듯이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때 약간 구원, 삶을 구원해주는 <laughs> 이거 먹어서 그나마 좀 든든하게 힘내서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아이템이에요. 저는 이 맛이 제일 맛있었어요.
버터맛. 버터맛 진짜 맛있어.
음. 이게 다른 데서도 없는 맛이야.
그리고 그 버터가 진짜 가격대가 좀 높거든요.
좋은 버터예요? 아.
아, 그 최근에 그 김혜수님 짤 봤어요? 김혜수님이 과자를 먹고 살이 찌면 쪼글쪼글하게 찌는데 고기를 먹고 살이 찌면 어, 그게 근데 그게 나는 무슨 말인지 너무 이해가 되는 게 똑같은 쉐이크인데 물에 타 먹는 거 있잖아요.
아! 쪼글쪼글하게 맞아 맞아. 포동하게. 어. 뭔지 알 것 같아. 그냥
초코맛.
어어어어어.
그거 먹었을 때랑 이거 먹었을 때 달라요.
어. 아, 그래?
피부가 마르지 않고 약간 이렇게 빠지는 느낌?
그래? 저는 이제 아몬드 밀크 우유 두유 넣어봤는데 저는 우유가 제일 맛있었어요.
나도 우유.
여긴 추천이라고 우유가 더 맛있었어요.
그 난, 아, 나는 우유가 좋아.
나도 우유가 제일 맛있었다.
어. 이건 소신 발언해야 돼.
나, 아, 요거 요거 요거! 요것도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여러분들.
잔다리, 볶은 검은 콩가루. 어떻게 먹는 건데요?
이거 그냥 상관없어요.
물이든 우유든 상관없이.
어, 어, 근데 우유가 더 맛있었지.
<clears throat> 음.
칼국수 할 때도 살짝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뭐 빵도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그 한혜진님 그 다이어트 식품 추천하는 거 얘가 나와서 그래서 사서 먹었거든요.
<gasps> 와. 네. 오.
저는 어떻게 먹냐면 그릭 요거트에 섞어 먹어요.
어, 상상이 안 가.
안 가죠?
어.
근데 제가 그 그릭 요거트가 조금 시큼한 그릭 요거트를 잘못 산 경우에는 얘를 하면 시큼함이 전혀 없어져.
아, 부드러워지고.
그냥 부드러워지고 고소해지고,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넣어서 먹잖아요.
어. 음, 음, 음.
이게 견과류잖아.
아. <laughs>
그 견과류 안 넣고 그냥 얘를 그릭 요거트에 퍼서 넣고 알룰로스를 좀 넣어야 돼. 왜냐면 뻑뻑하니까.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섞어서 먹잖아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건강식품으로도 괜찮고 다이어트 식품으로 괜찮고.
어, 그치. 단백질 엄청 들어가 있고. 왜냐면 이거, 이거 그냥 진짜 볶은 콩 백 퍼센트예요, 콩.
음. 백 퍼센트 콩. <gasps> 오.
이것도 쿠팡에서 팔아요.
오.
제발 한번 먹어. 이거 조금 덜어주고 갈게.
알겠어요.
한번 먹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잇소들 이렇게 편집자님 꿀템까지 털어봤는데요. 저는 좀 실용적인 편이고 편집자님은 감성적인 편이거든요. 그래서 서로한테 약간 항상 영업을 당하는데 안경 뽐뿌 오고 갖고 싶은 게 좀 많이 생겼거든요. 우리 잇소들의 베스트템이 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누구의 승리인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이, 참.
아, 근데 하나, 저 하나 더 남았는데 제가 최근에 산 휴대폰 케이스거든요.
반칙이야, 반칙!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볼 때마다 다 물어봐요. 이게 김환기 작가님의 작품이에요.
음.
김환기 작가님 알, 아시나요?
어. 음. 네.
네. 뭐 이런 컬러풀한 걸 좋아하는데 작품이어서 들고 다닐 때마다 오히려 뭔가 의미를 더 부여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게 이렇게 열리는 카드 지갑이 달려있는데 이게 진짜 편해요.
오.
여기 보시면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넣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으면 안 떨어져요.
음.
그래서 그립톡처럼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게 그냥 이렇게 받침대여가지고 삼각대 없이 그냥 이렇게 세워둘 수 있는데 얘가 맥세이프예요.
오. 음, 음. 어어어어어.
이렇게 하면 가로로도 되거든요.
오, 좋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티비 같은 거 보, 볼 때도 이렇게 해놓을 수 있어요.
오.
여기 이제 카드를 하나씩 넣어 다닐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뽑아서 쓰거든요.
오.
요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로도 살 수 있어요.
오, 진짜로?
저도 카톡에서 산 거거든요. 그래서 선물해주기도 괜찮고.
하하, 아하, 아하.
어때요? 배틀 이기겠나요? <laughs> 그래서 이거 너무 괜찮아요.
진짜
이거 보는 사람들마다 되게 많이 물어봐. 제가 샀던 케이스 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드는 케이스예요.
그렇죠.
추천합니다.
쉽지 않다, 오늘. 아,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해?
네.
자, 오늘 이렇게 또 우리 편집자님이랑 저의 생활 꿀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어제까지 좀 이제 푹 쉬고 컨디션이 많이 회복돼서 엄청 신나게 찍어야겠다 했는데 말을 많이 하니까 바로 또 기침이 나서 <gasps> 더 리액션을 못한 게 너무 아쉽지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오늘 베스트템 뭐였어요?
희선님 거 중에?
응.
아, 좀 어려운데?
너무 많지?
음. 아,
자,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
하나만 가질 수 있...
식기세척기도 있고 가습기도 있고.
비싼 거? <laughs> 아, 근데 그냥 칫솔이 아, 어, 너무 대박이에요.
<laughs> 대박이죠. 진짜 저건 짱인 것 같아.
아,
진짜 집에 저게 있으면 너무 센스 있잖아.
오, 오, 그게, 오, 아, 아, 졌어.
나 저 화장실 이렇게 배치해 두려고. 골라 쓰세요 이렇게. 아, 뿌듯해. <laughs> 아주 좋았어.
직감에.
우리 잇소들 이 편 좋아해 주시면 저희가 또 꿀템 열심히 모아가지고 삼 탄 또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꾸 뭘 사요.
<laughs> 근데 원래도 뭘 샀어.
아, 근데 자꾸, 어, 아!
핑계가 생기지. 자꾸
좀 더 쉽게 결제할 수 있어. 어, 한번 소개할 수 있습니까? <laughs> 결제 한번.
내가 그렇게 많이 사, 사게 되더라고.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반응이 좋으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가져올게요. 안녕!
안녕.